대한민국 대표 만능 엔터테이너 이하늬와 믿고 보는 배우 이선균이 영화 킬링 로맨스로 파격 연기 변신에 나섭니다. 킬링 로맨스스러운 신선한 웃음이 가득했던 언론시사회 현장, 생방송 스타뉴스가 다녀왔습니다. 배우 이선균과 이하늬가 영화 킬링 로맨스에서 역대급 파격 비주얼로 연기 변신에 나섭니다. 이원석 감독의 신작 킬링 로맨스는 섬나라 재벌 조나단과 운명적 사랑에 빠져 돌연 은퇴를 선언한 톱스타 열애가 팬클럽 삼 기 출신 사수생 범우를 만나 기상천외한 컴백 작전을 모의하게 되는 영화인데요.
예, 일단 대본 처음 볼 때 정말 요상했습니다. 아, 이건 뭘까? 이게 일반적이지 않은 구성과 굉장히 특이하고 너무 재밌는 신들의 연속이 너무 즐겁게 봤고요.
이선균은 자기애로 똘똘 뭉친 광기와 집착의 아이콘 조나단 나역을 맡아 비주얼적으로도 연기적으로도 백팔십 도 전혀 다른 모습을 선보입니다.
과장되고 만화적인 캐릭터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뭐 이렇게 좀 주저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이렇게 오히려 제가 그 인물에 더 다가간다고 느끼고 좀 더 나중에는 캐릭터를 구축하고 나니까 오히려 자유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분장팀, 의상팀이 그 조나단의 그 옷을 잘 입혀주셔가지고 어, 가면놀이 하듯이 조금 접근을 하면서 좀 자유롭게 했던 것 같고요.
남자 사용 설명서를 연출했던 이원석 감독은 킬링 로맨스만의 차별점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전작은 어떻게 보면은 그 로맨 성공에 대한 이야기였다면은 뭐 가장 큰 거는 이거는 그냥 어떤 동화적인 주제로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밀고 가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냥 한편의 관객들이 보면서 한편의 동화, 좀 현실, 이게 현실인가 현실 현실인지 판타지인지 그 주, 그거를 헷갈리게 하면서 끝까지 몰고 가고 싶었거든요.
에이치오티의 행복과 비의 레이니즘 등 극의 흐름을 전환시키는 뮤지컬스러운 음악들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극중 비의 레이니즘을 개사한 열애의 팬클럽송 열애이즘 녹음엔 원곡 가수인 비가 무보수로 참여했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Rainism을 그 배드 보이, 근데 저희가 배드 걸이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녹음을 다시 했어야 되는데 정말 흔쾌히 녹음을 해주셨어요. 그것도 완전 무보수로. <laughs> 그래서 진짜 아, 정말 의리 있는 어, 레이니즘 월드스타 비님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독보적인 상상력과 미친 비주얼로 작정하고 만든 B급 감성 코미디 영화 킬링 로맨스는 십사 일 개봉합니다. 그간 본 적 없는 기발한 설정과 스토리로 관객들의 마음도 킬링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스타뉴스 양지승입니다.